감사원의 선관위 감사 결과 중앙선관위 전 사무총장이 22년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세컨폰으로 정치인들과 연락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에 선관위를 어떻게든 깎아내리려는 국민의힘이 해당 떡밥을 덥석 물었지만 무슨 코미디도 아니고 이는 거대한 셀프 자폭이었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헌재의 파면 선고가 가까이 오니 윤석열 파면 불복 명분을 만들려는 것인지 국민의힘의 선관위 흠집내기가 아주 가관입니다. 어제는 나경원, 오늘은 주진우가 페이스북에 이번 선관위 사무총장 세컨폰 의혹을 언급하며 선관위를 때렸는데, 특히 주진우는 마치 민주당과 선관위가 내통한 듯한 뉘앙스를 풍기는 영상까지 자신의 유튜브에 올리며 선관위 비난에 박차를 가하는 중입니다. 그런데 골때리게도 이들이 비난한 선관위 전 사무총장은 바로 국민의힘의 예비후보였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즉, 국민의힘이 선관위 비난에만 열을 올리며 피아 식별도 못하고 셀프 자폭을 해버린 셈인데, 정말 살다 살다 영상까지 만들 정도로 공을 들인 이런 멍청한 자폭은 전 본 적이 없습니다. 게다가 이 선관위 사무총장이 국민의힘 예비후보에 등록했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이상 선관위 명의로 세컨폰을 만들어 정치인과 연락한 것, 바로 주진우가 내통이라 표현한 이 의혹은 선관위 사무총장 국힘 내통 의혹으로 명명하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쪽팔려서라도 영상을 내리거나 최소한 썸네일이라도 바꿀 것 같은데 최근 국힘 주진우의 폭풍 똥볼 덕에 아주 꿀잼각입니다. 또한 이 중앙선관위 전 사무총장 김세환이란 인물도 정말 황당한 인물인데, 경향신문의 선관위 내부 제보 등 취재를 종합하면 김세환은 아들 특혜 채용 의혹이 제기된 데 이어 지난 대선 사전투표 부실관리 논란이 불거지자 자진 사퇴했고, 작년 8월 강화군수 보궐선거에 국힘 소속 예비후보로 등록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당시 국민의힘이 선관위의 부실선거 관리 논란, 자녀 특혜 의혹을 강하게 비판했음에도 제대로 된 후보 검증 없이 경선을 실시했고 김세환을 최종 사인회까지 들게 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내로남불도 이런 내로남불이 있을까 싶은데, 저는 한 발 더 나아가 이 김세환 전 사무총장이 지난 대선 당시 어떤 정치인들과 어떤 연락을 주고받았는지도 확인이 가능하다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뜩이나 지난 대선과 지방선거가 명태균이라는 정치브로커에 의해 상당히 오염된 선거라는 것이 어느 정도 드러난 이상 국민의힘이 선관위와도 무언가 이상한 짓을 꾸민 것은 아닌지 의심이 드는 부분입니다. 물론 보도에는 김세환 전 사무총장이 국민의힘과 연락을 했다는 말은 없지만 주진우가 내통 의혹을 꺼낸 김에 말을 하자면 국힘 예비후보로 나온 인물인 만큼 내통을 했어도 국민의힘과 내통을 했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주진우를 비롯해 윤석열 묻은 인간들이 국민의힘에 들어오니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그러나 이번 선관위 사무총장부터 심지어 윤석열까지 이들의 공통점은 권력이 눈이 먼 공무원 출신들이란 것입니다. 심지어 시기를 보면 여지없이 문재인 정권의 공직자들이란 것도 공통점인데, 가장 큰 문제는 역시 이들의 요람 역할을 해주는 국민의힘이겠지만 민주당 정권의 안이함도 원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끝으로 이번 보도와 연결되는 장인수 기자의 민주당에 대한 날카로운 일침 안내드리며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관료는 민주시민들을, 국민들을 혹은 민주당을 요만큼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저는 이게 민주당이 집권했을 때 좋은 일 많이 하고 나라를 정말 나라답게 하고 눈 떠보니 선진국 얘기까지도 듣지만 늘 가서 뭔가 막판에 안 좋은 얘기가 나오고 지지율이 떨어지는 핵심 이유가 저는 여기에 있다라고 봅니다. 이들은 절대 민주당을 무서워하지 않고 민주당 정부에 충성하지 않아요. 절대 눈치를 보지 않아요. 이게 대한민국 관료들의 그냥 생리입니다. 민주당이 채찍을 제대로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관료 사회에 대해서. 민주당은 집권하면 뭐 자기 라인이어서 끌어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정부 부처나 경찰이 됐든 검찰이 됐든 그냥 그 조직 내에서 신망이 있고 그러면 승진시켜줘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청와대나 뭐 이런 데로 불러서 갖다 써요. 국민의힘은 그런 사람들조차도 너 문재인 사람이네? 반드시 인사조치하고 좌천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관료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민주당에 대해서는 잘 보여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두 달 뒤에 조기 대선이 있건 말건. 그러니까 민주당은 얘네들한테 그냥 <laughs> 거예요. 이거 보면 진짜 자존심이 좀 상해야 됩니다, 민주당은. 그리고 이거를 좀 타개할 방법을 진짜 찾아야 돼요. 안 그러면 민주당은 계속 집권해도 힘들 겁니다.